기침, 가래, 콧물에 좋은 한약을 제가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. 만약에 내가 마른 기침이 나온다 라고 하면 굉장히 건조해져 있고 허해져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어서 삼소음이라고 하는 약을 추천을 해드려요. 콧물이 줄줄 난다라고 하면 소청룡탕을 권유를 해드리는데, 소청룡탕은 정말 맑은 콧물이 효능이 좋고요. 만약에 목 통증이 너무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은교산을 추천을 드려요. 은교산은 정말 명약이에요. 너무너무 효과가 좋고 이번에 코로나 때 일반 내과 이비인후과에서도 제일 많이 처방됐던 약 중에 하나가 은교산이에요. 정말 효과가 좋아서 목 통증에 권유를 드리고요. 기침에 좋은 약은 이거, 콧물에 좋은 약은 이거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지만 사실 가장 속편한 거는 한의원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대부분 한의원에 대한 문턱이 은근히 높은 것 같더라고요. 한약은 되게 비싸다라는 인식이 너무 강하신데 한약이 보험이 되는 약이 충분히 있고 나는 보험되는 약으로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굳이 비싼 약을 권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너무 문턱을 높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더 편하게 다가가셨으면 좋겠어요.